자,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곳은요. 똑같은 메뉴인데도 짝을 잘 지어서 손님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는 곳인데요. 자, 어떤 아이디어로 승부수를 던졌을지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주머니 가벼운 서민들의 친구 짬뽕과 짜장면. 하지만 우리는 아직 배고프다.
중국 요리가 좀 비싸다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심봉사도 눈뜨게 만드는 극강 비주얼, 여기에 저렴한 가격까지 더했으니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사장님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알찬 세트 메뉴가 고객 감동의 시작이었다는데 손님들 마음을 확 사로잡은 고급 요리, 더 알차게 더 실속 있게 먹는 방법 대공개. 골목의 정 PD가 따다.
오늘은 어디 가는 거예요?
짜장면 집이요.
아, 맨날 짜장면. 아, 좀 짬뽕하고 짜장면 말고 다른 거 먹어야 돼요, 우리는.
아, 이번 짜장면 집은 달라요. 여기.
달라요? 오, 깐풍새우 팔보채. 아, 오늘 비싼 거 먹으러 가네요? 아, 좋다. 가시죠.
비싼 요리 먹는다는 생각에 어깨춤이 덩실덩실 발걸음도 가볍다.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온 곳, 고급 요리가 태어나는 가게 안부터 구경해볼까요? 깔끔한 식기부터 파리도 미끄러질 것 같은 반질반질한 여기가 어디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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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안. 우리 집보다 깨끗하네요. 사장님의 기본기가 탄탄해 보이는데 여기엔 남다른 철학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죠.
배달 업소들이 좀 지저분하다는 그런 선입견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어떤 주방 공개나 뭐 이런 걸로 해서 깨끗한 이미지를 좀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깨끗한 주방 안에서 맛깔나는 음식이 줄줄이. 주방장들의 솜씨에 날개를 달아줬는데
저희가 좀 남들보다 좀 틀린 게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처음부터 좀 잘 됐었죠.
이 가게의 가장 큰 특징은 남다른 메뉴. 이색 메뉴가 아닌 짜장면을 베이스로 고급 요리 조합한 이색 세트 메뉴인데 덕분에 가격까지 대폭 낮췄다.
항상 똑같은 걸 하면은 손님들이 식상해하고 또 효과가 없으니까 또 중국집도 그렇게 하면은 훨씬 좋겠다 해서 기존의 중국집들이 그런 걸 안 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다 해서 시작을 했죠.
알찬 세트 메뉴가 가능했던 것은 둘이 먹다 셋이 남기는 많은 양 대신 이렇게 실속 있게 딱 2인분 양을 만드는 것. 다양한 맛과 푸짐한 식사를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기에 충분하다. 아따, 진짜 군침이 도는구만. 크다.
우와, 사장님, 지금 요리가 되게 많은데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얘는 고추 잡채고요.
네.
얘는 유산슬이고요. 얘는 팔보채고요. 그리고 이거는 탕수육이고요.
이런 요리를 한꺼번에 보는 건 저 솔직히 처음이거든요.
네네.
아, 이렇게 많이 팔리나요?
예, 저희가 요리가 비싸갖고 묶어서 좀 저렴하게 하니까 많이들 나가고 좋아하세요.
대가족이 모여서 먹어도 될 것 같은 양인데요?
근데 한 7, 8분 충분히 드시고요.
제가 원가가 남나요?
솔직히 많이 거의 안 남는데요. 서비스 차원에서 많이 이용해 주시는 차원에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재료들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네, 저희가 이제 해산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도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이 따라 할 수 없는 그 재료도 많이 넣어갖고 남들이 따라하지 못하는 정도로 재료를 푸짐하게 쓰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의 노하우군요.
네네.
제가 이거 조금씩이라도 먹어볼게요, 제가.
네네, 한번 맛보세요.
처음 먹어보는 요리에 푹 빠진 정 PD. 고급 중식당의 코스 요리 부럽지 않다. 다양한 요리를 맛보느라 방송도 있고 폭풍 젓가락질만 휘날릴 뿐이다. 어머머머머머머, 이건 뭐야? 눈이 번쩍! 먹을 때가 가장 행복했어요. 아.
튀김옷은 아삭아삭하면서 고기는 쫀득쫀득하고.
네네.
팔보채. 팔보채 저는 처음 먹어봐요.
아, 그러세요?
아, 팔보채가 이런 맛이었어요.
네.
다 하나같이 제가 생각하지 못한 맛이 나오는데
네네. 아, 그래요? 어린이들도 좋아하고요. 어르신들 뭐 젊은 층 특히 좋아하세요.
이거 어떻게 싸 먹는 건가요?
빵을요?
사장님이 직접 먹는 방법을 알려주고 비싸서 걸음에 떡이었던 요리, 고추 잡채 앞에서 순한 양이 되어버렸다.
사실 다른 데서 시켜 먹으면 너무 매운맛이 강하거나 아니면 단맛이 너무 강해서 되게 자극적이면 몸에도 안 좋잖아요.
네. 네네. 네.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조미료 될 수 있으면 쓰지 말고 좀 푸짐하게 재료 아끼지 말고 푸짐하게 좀 싸달라고 하세요.
제가 오늘 사장님 덕분에 이 한상 다 먹고 가겠네요. 아, 너무 좋다. 앞으로 이런 방송 자주 해요, 저희.
정 PD의 사심까지 불러일으키는 맛. 손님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자자한데 메뉴판 다을세라 주문하는 것부터 심사숙고, 식사와 요리를 한 번에 먹기에 이만한 곳이 또 있으랴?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겠습니다.
예. 저희 주문이요.
아, 예.
골라주세요. 저희 쌀새우랑요.
네네.
쟁반짜장, 쟁반짬뽕.
네.
덕분에 사장님의 손길이 바빠지고 이 동네에 터를 잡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제가 학교, 뭐 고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다닌 곳이고, 또 너무 많이 이 동네를 알아갖고, 일단 아는 동네에서부터 한번 시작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쪽 주변을 이제 둘러봤죠, 알아봤죠.
손님들의 부름을 받고 주방하는 번개불에 콩! 아니, 음식을 만드느라 정신없다.
시장에 짜장짬뽕 세트 하나요. 4, 5인 코스 하나요. 짜장짬뽕 세트 하나요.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중국 요리 특유의 불 앞에서 뽐내는데 활기가 넘치는 주방안 쏙쏙 음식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푸짐한 재료를 넣은 알찬 요리들 드디어 완성이요!
주문한 세트 메뉴 받아든 손님들은 일동 집중! 먹을 때는 휴대전화를 잠시 꺼두셔도 됩니다. 후루룩 쩝쩝쩝쩝. 소중한 가게 안을 가득 메운다. 식사와 요리를 맛볼 수 있어서 오늘 점심에 안성맞춤. 가격 또한 서민들 사정에 딱 맞췄다 이 말이야. 맛 좋아요 아저씨?
야채하고 이런 고기들이 너무 신선하고요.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일단. 기름기가 많지가 않아요, 잡채밥이.
양은 괜찮나요?
네, 양이 많고 푸짐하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좋아요.
저렴한 메뉴 중에서는 세트 메뉴.
어떤 거
잡채밥 2인분에 탕수육 하나.
10점 만점에 한 20점? 20점.
그때그때 저희가 기획 메뉴를 많이 만들어갖고 그 기획 메뉴들이 신상품도 많이 만들었는데 그런 것들이 그때그때 손님들이 보시고 저렴하게 또 해서 드셔보시고 하는 것 같아요. 좀 고정적으로 뭐 기획 메뉴가 한 6년 동안 있지는 않았는데 이제 뭐 2달, 3달 컨셉을 잡아서 없는 될 수 있으면은 잘 하지 않는 뭐 그 메뉴를 넣거나 이렇게 조합을 해서 세트나 이런 구성을 해서 하니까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색 세트 메뉴로 손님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사장님. 동네에서도 이미 소문이 자자한데 덕분에 오늘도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바빠. 눈썹 휘날리며 달려라 달려. 푸짐한 음식을 가득 실어서 그런지 사장님의 모습이 왠지 든든해 보인다. 눈썹을 휘날리며 도착한 곳은 중국집의 단골 고객 당구장 안. 당구장과 중국 요리는 찰떡궁합이죠잉. 철가방 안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 둘 셋 넷, 뭐가 이렇게 많아요? 푸짐하게 한상 차려내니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폈다. 매일 먹는 짜장면과 짬뽕 대신 오늘은 고급 요리를 실속 있게 즐기는 시간. 아, 그래 이 맛이야. 신선한 재료의 감동, 그 맛에 또 감동. 이쯤 되니 손님들의 칭찬이 자자하다.
당구장에서 중국집 많이 시켜 드세요?
그럼요. 당구장 하면 짜장면 아닙니까? 중국집 중국 음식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빨리 먹고 빨리 게임 쳐야 되니까.
정말 맛있고요. 제가 중국집 여러 번 시켜봤는데 아우, 이거 최고인 것 같아요.
아, 맛이 담백하고요. 맵죠 짜지도 않으면서 음식 너무 달고 맛있네요. 여기 간단하게 게임하면서 즐기면서 또 한 잔 짝 하면서 먹으면 최고였어요. 손님들 제일로 좋아했어요. 가격이 일단 저렴하니까.
고소한 냄새에 가득 풍기는 당구장 안. 하지만 음식으로 뱃속 든든한 이 게임도 더 잘 되는데 이것이 사는 재미 아닐까요?
근데 누구나 다 대부분 있는 건데 손님들 반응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재미도 있으시고 모으는 재미도 있으시고.
차별성을 두기 위해 시작한 세트 이벤트. 신선한 재료를 공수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덕분에 이렇게 푸짐한 세트 메뉴를 완성할 수 있었다.
솔직히 재료비가 처음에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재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보니까 저희 해산물 재료가 제일 많이 들어갔는데 재료를 줄일 수는 없어서 원가 절감을 위해서 해산물 유통을 같이 또 시작했어요.
고단했던 하루, 주방 안과 동네를 뛰어다니며 느꼈던 점을 서로 공유하는 시간이다.
제가 오너지만 제 의도대로 할 수 없는 게 주방이랑 트러블이 일었을 때 어느 정도 그런 제 의도대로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좀 힘들어요. 배달 같은 거는 아무래도 잘 빵꾸 내고 안 나오고 이런 거 가끔 있으면 그때가 좀 힘들었죠. 주문이 밀려올 때.
호흡이 맞아야 음식 맛도 사는 법. 사장님과 직원들의 허심탄회한 얘기가 이어지는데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을 꺼내놓는다.
일하는 면에서는 그냥 행동으로 좀 많이 보여주신 편이고 말보다 일단 행동이 좀 많이 먼저 보여주신 편이고, 사장님이 현재 지금 솔로세요. 그래서 직원들하고 좀 자리를 좀 많이 갖는 편이에요.
바쁜 건 어쩔 수 없고, 바쁘면 가게도 좋고 저도 좋고, 부딪혀 보면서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 뭐 크게 바라는 건 없고, 혹시 알아요? 나중에 뭔 일이 생기면 그때 가서.
건강하게 사고 안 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해주시는 걸 바라죠.
남들과 다르게 하지만 알차게 사장님의 경영 철학이 느껴지는 대목인데 아이디어 반짝이는 사장님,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좀 저렴하고 깔끔하고 맛있게 그 중국식을 여기 말고 또 다른 데서 접할 수 있게 프랜차이즈를 만드는 게 꿈이죠.
더 푸짐하게 더 맛있게 사장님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시간, 꽉 찬 세트와 알찬 맛을 한 번에 담았다. 이만하면 우리 동네의 효자 가게, 아이디어 넘치는 중국 요리, 변신은 어디까지인가? 골목을 지키는 우리 동네 CEO들의 진화는 계속된다. 쭉!
요즘에 이색 메뉴를 앞세운 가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튀어야 산다라는 인식이 강해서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반짝이는 아이디어라고 해도 이 손님들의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 되겠죠. 공감대 형성은 서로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작은 영웅들은 언제나 여러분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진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진솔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